여기지? 여기가 그 바람개비 문신이 있는 곳. 거기로 들어가면 바람개비 문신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야! 쟤 누구야? 나도 모르겠어. 누구지? 너희들 중에 바람개비 문신 있냐? 빨리 나와! 이리 와! 아, 뭐한 짓이야? 아, 이거 놔! 야! 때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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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살려줘! 아, 나 진짜 없어! 8초? 으아, 싫어! 없고! 너희! 아, 살려줘! 살려줘! 나 없다고! 뭐 하는 거야? 어디 버릇없게 여기 제빵 가게에서 뭐 하는 짓거리냐? 네가 바람개비 문신이냐? 무슨 쓸데없는 말 하지 마! 이 빨리 와! 예. 야! 여긴 네가 찾는 사람 없으니까 빨리 가라. 여기 바람개비 문신 아씨, 쓸데없는 말 할래? 내가 똑똑히 봤단 말이야. 이빨 나가지 못해. 여기서 방해 문신을 찾아야 한다고. 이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빨리 가. 너는 해고야. 뭔 해고야? 어디, 으아, 야, 으아, 야, 들어오기만 해봐. 여기 방해 문신 있다고 없다니까. 롤롤롤롤. 예, 없다니까. 말 꺼져. 있다고. 없다니까. 으아, 이 없다도. 너 자꾸 그러면 너 경찰한테 신고했잖아. 여기서 똑똑히 봤단 말이야. 어디 승질이야? 빨리 나가. 여기서 계속 있을 거야. 해, 너 나가라. 해. 여기서 계속 있을 거야. 쟤 뭐 하는 거야?
자면 안 돼. 자면 안 돼. 자면 안 돼. 아, 자면 안 돼. 자면 안 돼. 그냥 가야겠다. 너 여기서 뭐하냐? 아저씨는 몰라도 돼요. 말해보거라. 내가 다 도와주마. 몰라도 된다니까요. 아니, 너한테 비밀로 할 거니까 빨리 얘기 좀 해봐. 사실은 제가 그 바람개비 문신 그 제빵 가게에 있었는데 그 어떤 아저씨가 못 들어가게 해요. 그래. 난 가마. 잠시만요. 왜? 혹시 저기 제빵 가게에 데려다 줄 수 있나요? 물론 데려다 줄 수 있지. 아싸, 예, 예. 빨리 와봐. <clears throat> 띵동, 띵동. 여기 대장인데 빨리 문을 열어보거라. 알겠습니다. 웬일이십니까? 여기 새로운 직원을 소개해주지. 말해보거라. 아, 저는 만북이입니다. 이 녀석, 얘를 왜 데려다 주는 거예요? 여기 바람개비 문신이 있다는데 넌 본 적 있나? 전 본 적 없습니다. 여긴 바람개비 문신도 한 번도 못 봤다고요. 빨리 가시죠. 안 그러면 니를 죽인다. 진짜. 알겠습니다. 여기 새로운 직원을 소개해주마. 모두 주목. 뭐야? 뭐야? 쟤 누구지? 저는 만북이입니다. 이름이 만북이래. 그러게, 만북이. 그 이름 처음 듣는 것 같은데. 그러게. 저는 거북마을에서 온 거북이입니다. 말투가 왜 저래? 그러게, 말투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목이 쉬었나? 저는 목이 쉬은 게 아니고 창피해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응감하여서 전 갈게요. 윙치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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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치키. 오, 쟤 로봇인가 봐. 참 이상하게 생겼어. 로봇이래? 로봇이래. 아, 저 직원은 로봇이 아니라 그냥 거북이입니다. 거북이라는데? 참 이상한 이름이네. 야, 너해! 네? 그럼 그런 거다. 윙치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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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치키. 미친키 하지 마! 만북이 나와! 만북이 나오랬지! 이 만북이야! 이 녀석아! 이 만북이야! 저 양반은 누구지? 혹시 우리 직원 소개해주는 건가? 근데 그 대장은 없는데? 올해는 철딱제빵족의 그 바보족들이다. 뭐? 바보족? 캬캬캬 바보족이야. 바보족은 뭐든 욕했어. 뭐? 쓸데없는 말 하지 마라. 우리는 그런 게 아니라 그 악당족을 물리치러 온 거다. 그거 우리가 악당인 거잖아요. 뭐? 이 녀석이 진짜, 이 바보가 진짜 조용히 해. 뭐? 쬐끄만 게 무슨 말투야. 당신들을 물리쳐야겠어요. 물리쳐보시지. 으아! 일로 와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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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으아! 만북이가 나올 때까지 계속 쌀 거다! 으아! 으아! 살려줘! 내가 만북이다! 만북이? 헤, 만북이 주제. 네가 감히 우리 형님한테 뭐가 어쩌? 아니, 그냥 싸우자! 야! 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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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! 카! 일로 와! 야! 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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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카! 야! 야! 타! 야! 으, 카! 넌 내가 도와주지. 고맙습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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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야. 예. 예. 저거 파란 게 문신. 카!
<laughs> 우리 가게 엉망이 돼버렸잖아. 맞아. 이게 다 만북의 저놈 때문이야. 쟤 때문에 우리 가게가 망해버리게 생겼다고. 맞아요. 만북이를 없애야 돼요. 대장님, 만북이 어떻게 할 수 없나요? 맞아요. 그럼 일단 우리 아빠 어딨어? 아니, 말하지 않은 거 뭐야? 울지 마. 아니, 네 아빠는, 이 아빠는 뭐야? 네 아빠는, 우리 아빠는 뭐라고? 누구한테 납치당했어? 네가 납치했잖아! 거짓말 칠래? 네 아빠는 죽었을걸? 야, 나! 네가 죽였지? 나 안 죽였어. 네가 죽였으면서 누구한테 타령이야? 아니, 그게 아니고, 뭐가 어쩌고 저쩌고! 아니, 나도 그러려고 했는데 뭐야? 아빠를 살리려고 했는데 네가 죽였잖아. 안 죽였어. 어떤 사람이 네 아빠를 죽였더라. 네가 죽였으면서. 으아! 뭐가 어쩌고 저쩌고! 아니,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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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게 무슨 소리지? 아빠! 네가 아빠를 죽였으면서 우리 아빠를 그렇다고 누구한테 이래? 아니, 뭐가 아니야. 네가 우리 아빠를 죽였잖아. 아니, 나 죽었다고.
네가 납치했으면서 누구한테 딴짓을 해? 으아! 누구 탓인데 네가? 으아! 우리 아빠를 죽인 건 너잖아! 안 죽였다니까! 야, 야, 야! 네가 우리 아빠를 죽였어? 응? 안 죽였다고! 그래 뭔데? 어? 그래 뭐냐고! 아까! 꽉 죽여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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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 이거다! 이거 놓으라니까! 으아! 으아!